합니다. 우리 어렸을 때는 그렇습니다. 모두 다 했던
그리고 또 이 장비들이 전기를 통해서. 네, 감사합니다. 먼저 인준합니다. 2025년
몰렸는.
출발합니다. 서방님을 모시고 갔다 와서 레크리에이션 경연대회 시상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홍성군 체육회장 2025년도 홍성군 레크리에이션 협회 회장을 맡고 있는 김동남입니다. 자, 오늘 2025년 홍성군 체육회장배 레크리에이션 경연대회가 이곳 그 홍주성 안에 있는 여하정 야외 무대에서 진행이 됐는데요. 오늘 이른 아침부터 그 따뜻한 동해 행복한 홍성을 건강한 도시로 만들고 계시는 우리 이용록 군수님, 그리고 6천여 우리 홍성군의 6천여 체육인의 대표이신 우리 백승균 회장님께서 오셔서 이렇게 많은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